천천히 천천히.
아, 목에서 피만 나. <laughs> 나 진짜 열심히 뛰었나봐.
머리 또 있어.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그냥 게임해, 게임.
와. 오, 오, 다행이다. 못 찍은 줄. <laughs> 다행이다.
살짝 건드려갖고 넣었다.
알겠습니다. 이거 패스도 좋았는데 움직임이 좋았다. 멘트맨 탑 텐에서 원뿔 원해요. 감사합니다.
야, 잡아, 잡아.
아, 너무 힘들다.
삼 대 일, 삼 대 일.
리그가 점점 힘들네요.
지금 다섯.
아, 야, 야.
야, 쟤 왜 그러냐?
선, 선수 없어요. 선수 없어.
야, 야, 원근이 말고 딴 사람 없냐?
원근이? 원근이?
야, 원근이 말고 딴 사람 바꿔.
원근이 또 안경 맞았어?
헤딩하다.
야, 원근이 싫어 그래. 좀 바꿔줘.
아.
야, 원근이 너네 팀 누구 없냐?
뭐야, 반성이야? 이거야? 진짜? 아니? 갖고 왔네? 누구?
제 거예요.
아, 신이 샀어?
네.
이거 언제 샀냐? 다 데드버츠.
저 한 삼, 삼 주 전인가 사 주 전인가?
형 이거 샀다 안 했네.
내 스포츠 그냥 안 돼.
야, 이거 안 되겠네. 다 데스포츠 일본 그거 일본 제품. 아, 근데 편하긴 해 사실. 발목이 안 아프잖아.
아, 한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 때려야 돼 그냥.
음, 아, 까비다. 괜찮아.
네.
<laughs> 방금 그 상황인데 <laughs> 방금 그 상황.
잘 막았다.
<laughs>
야, 옷 입어. 없어?
오,
뭐 하나 갖고 다니는데.
쏜다.
어우, 좋아 오늘 저기.
아, 좋다.
아,
오!
원근이 부상 중.
부상.
오, 부상 부상.
오, 오.
어디가 이겨야 돼?
몰라. 초록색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아, 오늘 우리 너무 잘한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맞아요.
그지? 너무 열심히 했네 우리가. 승현이 형 때문에 열심히 했네.
저는 승, 승점 팔 점,
아, 그래? 아, 우리 비겨가지고 계속.
육 점, 육 점 일, 아니 삼 점, 삼 점, 일 점.
야, 엄청, 다 엄청 잘했는데? 이게 비기기만 해도 승점이 있으니까. 얘네들 뭐 이 승씩 했나 지금?
내가 뛰자마자 못 이겼어.
아, 이 승이었겠구나.
이 승이 없어요. 네.
우리한테 비겨놨으니까 우리 안, 져, 안 져줬으니까 한 번 더.
네. 저희가, 네. 저희가 피해갔죠.
그러면은 그럼 승현이 형 팀 한번 지라 해라. 승현이 형 팀 한번 지라 해 그럼.
일, 이가 차이가 좀 난가요? 지금?
아니, 차이 안 나.
안 나죠.
여기서 여기서 하면 승현이 형 팀이랑 똑같아.
저희만 좀 차이 나죠.
오, 왜 안 다치게.
오,
오, 중구 좋아. 오,
오,
야, 여기 왼발 둘이 좋아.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아, 춥, 아, 이제 춥다, 추워.
오, 나이스. 오, 오,
머리 좋은데?
오!
오, 좋다, 좋다.
오, 무서워, 무서워.
좋다.
오,
와!
와,
아우, 잘 나왔다.
말 조심, 말 조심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진짜 무섭다. 저거 진짜 무서워, 진짜.
아니, 몸, 그, 에너지를.
여기 팀,
몸, 몸으로.
어,
팀 뭐가 없나?
<laughs> 아, 진짜 무서워.
저 막을 수가 없어.
교체한 거 없나, 여기?
성민이 저게 지지치는 거 처음 본다.
우즈베키스탄인데. 어우, 중국. 성민이 무릎 안 좋다.
형님 부상 부상.
아파, 성민이.
경기하기 전부터 아팠어.
야, 성민이 무릎 조심해. 좀 안 좋은데 조심해라.
좋다.
와, 나이스다.
오, 졸라 잘 먹었다 방금.
아, 이거 안 찍혔다.
키퍼 체인지요. 이 번 키퍼.
광영이 형이 막았어.
아, 진짜?
야, 뭐하냐.
뭐지?
그냥 들어와서 찍었어.
한 사람이 다 보면 안 됩니다 이거.
살렸다.
오, 어, 뭐야?
왜 그래?
왜, 왜, 왜?
왜 그랬어? 아,
여기 키퍼, 키퍼 한 사람이 다 보면 안 돼요 규정상.
와, 잘 왔다.
아, 슛 임팩트가 좋네. 맞지?
어.
키퍼 체인지 해야 됩니다.
뭔가
<laughs> 그니, 그니, 그니,
엉아 괜찮지? 엉아 괜찮아?
아, 은근히 운다, 울어.
뭔가 안경 벗고 봐 그냥.
어, 그치.
조끼 조끼고.
와, 엉아
어, 또 먹어.
괜찮아?
아, 아, 오늘, 오늘 날 안 믿었지. 맞지? <laughs> 고은호 오늘 진짜 날 잡았다.
안경 많이 썼어.
<laughs>
안경 안 쓴 사람은 좀 불쾌하거든 진짜. 아, 이상하게 오늘따라 은근히 얼굴로 공이 간다. 빈다. 받쳐놓으니까. 날이 날이. 오, 뭐야?
이거 또 얼굴 말씀 레전드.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 잡, 잡았어.
와, 저걸 잡아야지.
어.
형 팀이 여유가 있구만. 볼 돌리는 게.
그걸 했어. 졌는데.
아니, 볼 돌리는 게 여유가 있어.
자, 이제 넣어보자.
잘, 잘 잡아주구만.
넣어보자, 넣어보자.
야, 프레스 붙자. 지고 있으니까 프레스 붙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오, 뭐, 올라오고.
가운데가.
뭐 먹혔어? 아.
오, 야, 뭐야. 우와, 우와. 와, 우와. 서진수 왜 이렇게 늘었지? 그지? 어?
오, 우와, 아, 까비.
맞지? 서진수를 많이 늘었다.
아, 까비.
아, 승을 많이 못했네.
아, 이번 리그 아니 다 비등비등해서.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지금 쳐져 있어.
뭘 져져 있어요. 이 점 차이밖에 안 난다.
아니야, 아니야. 많이 쳐져 있어. 다음번에 역전해줘야지.
몸이
일 점, 일 점? 저번에 일 점 먹었어?
네, 일무, 일무 삼패 했잖아요.
아, 그래? 아, 좀 개판이었구나. 약간 우리는 들, 들어갔다가 올라갔다 한다. 승현장, 어? 아까 그거는 감독이
아, 초록팀 이겨야겠다.
어, 그래?
민희한테 들고 있었잖아.
언제? 언제?
내려놓고 잡을 수 있는 그, 어, 내 공을 내려놓는 게 좀 인투
자, 조금만 올려보자.
맞죠?
지고 있으니까 한번 좀 올려보자.
응.
그래, 우리는 이제 찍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빈틈이 있는 이게 안 된다. 이게 애들이 착각하면 안 돼.
아, 춥다, 추워.
내가 다 해줘. 가운데 진석이 와주고. 알려줘야 돼.
가서 받아줘.
두 번이나 그러잖아.
잡고 찍으면
아, 우리
아, 이게
골키, 골키인데 두 터치 해도 돼?
시간 여유 없어. 너무 끌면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애초에 우리가 골킥을 이렇게 하기로 이건 인정해주잖아.
골키인데 두, 두 터치 해도 되는 거야?
보다가 던지려고 하다가 갑자기 내려놓는
안 되지.
방금 두 터치 했잖아.
음, 아, 그랬구나.
어, 그냥 이렇게 음, 음, 애초에 처음부터 그래서 그런데 이게 풋살 좀 애매해.
찍은 게 아니라 그냥 내려온 거였구나.
야, 엉성우 잡아라.
볼 클리어라 해가지고 손으로 던지니까 풋살은.
응?
내려놓는 게
일 승 일 무 이거 이겨야 돼.
일 승 이 무?
일 승 일 무.
아, 우리가 한번 비겼어.
어.
비길 경기가 아니었는데.
이길 때 이겨야 되는데. 아, 씨.
상대가 우리 적당히 잡았어.
현준이가
아, 맞네.
야, 우리 세 번째 때 어떻게 들어갔어?
맞네, 맞네. 우준이가
응?
세 번째 때?
우준이 골 잘 넣어. 나랑만 하면 잘 넣더라고.
어떻게 들어갔냐고?
응.
새끼 나 돈도 안 주는 돈도 안 주는데 벌써 아무 해보고
내가 크로스 올렸잖아. 근데 왜 골 들어갔어?
언제?
많이 또야. 좀 더 매기 좀 더 매겨야 골 넣어주냐.
<laughs> 언제 골 들어갔어?
우준이도 해줬어 가까이.
<laughs> 나 골 넣은 거 몰라.
승아, 신솔아, 현성이랑 체인지. 신솔, 현성이랑 체인지 준비.
야, 이거 끝내고 끝내고.
아, 이거 끝내고 일로 와.
현수이도 하나 넣고 와. 니네 골대 놓고 오라 그러는데. 새끼. 야, 아까. 오.
왔다 왔다!
오, 샤!
저팀 이겨야 될 거 맞지?
큰일 났다. 못 찍었다.
그러니까 아, 이거
못 찍었어?
어.
했는데 아니 근데 그
그래서 아, 샹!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떻게?
너무 짧아가지고 어씨 안 오네.
못 찍었어. 못 찍었어요.
어쩔 수 없이 앞으로 나가야지.
못 찍었어.
아, 삼 번 키퍼요.
야, 니 왜 이렇게 늘었냐?
삼 번 키퍼.
어? 왜 이렇게 늘었어? 오늘 슛이 엄청 좋다. 어? 한 번 더 뛰는 게 가볍고. 페이크 근데 아까 왼쪽에서. 아니 그냥 오늘 컨디션 좋다. 그지?
와, 잘 줬다.
아니 오늘 좋아.
현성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엉근아 괜찮아. 안경 안경 은근히 안경.
엉덩이 대신 교체해줘 누가.
이거 키퍼가 계속 들어가면 안 돼요.
교체했어. 어, 신경전 엄청나네 승현이. 승현이 막 신경전 엄청나네. 아, 나이스. 이게 약간. 어? 아직까지 아니 일이 일이 지킨 거 아니었어?
빠르게 빠르게.
압도적으로 이기는 걸 좋아해 제가. 압도적으로 이겨야 돼.
다 내려와 있다, 다 내려와 있다.
하, 아 추워.
수비 한 명 없다.
어, 민우.
아 좋았다.
야, 까비.
야, 나이스.
아 못 봤어.
앞으로 가, 올라가자, 올라가.
어우, 나 민우 기성용인 줄 알았네.
과연 민우가 저걸 봤을까?
아다리?
이따 물어봐야겠다.
아 나 저쪽 쓴 거 아닌데. 아싸 개꿀.
오?
저거 됐다.
와.
아, 아 홍승우.
오늘 많이 나오네.
헤딩 많이 나네. 아니, 안 들어갔어.
홍승우 잘하자고. 나이스 나이스 네이마르.
오. 와.
어, 아.
어. 왜 못 찍어?
아니, 아 이거 보다가 못 찍어. <laughs> 아 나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신입니다. 신이가 못 찍었습니다.
<laughs> 광영이 형이에요.
빨리 해야 돼, 올려야 돼, 올려.
다 김광영 찍고 있습니다. <laughs>
어,
오, 씨.
어? 어? 와!
돌고.
뭐라는 거야?
승훈 대 승훈.
오! 좋았네.
네.
나이스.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좋았다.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어,
뚫리면 안 된다. 뭔가 뚫리면 안 된다.
아, 골 안 들어가는 건 찍고 골 들어가는 건 못 찍고 있어.
잘하네.
우진아, 카메라맨 좀 해.
오, 오, 오! 뭐야, 뭔 패스요?
야, 패스 죽이네.
아, 너, 아, 너무 웃다.
길다, 길다.
잡아요, 잡아. 예. 약간의 몸싸움 인정. 와.
오, 배치기.
어? 어? 오! 와, 네.
일 분 남았습니다.
가운데 줘 바로.
은근 아래로, 아래로. 은근 아래.
원근, 원근! 일로, 일로. 일로 오라고.
우와!
오, 씨.
받아줘.
오씨, 또 못 찍을 뻔했다. <laughs> 또 못 찍을 뻔했네. 씨.
맞골, 맞골? 맞골. 맞골. 맞고. 맞공이야, 맞공.
선수들은 그만하고 싶다는데 밖에 있는 사람들이 막
민현까지 올라.
민우 들어가야지.
민호, 민호까지 들어가. 들어가.
뭐 없어. 가, 가까이 가.
끝.